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이거 말고 거북, 은호 거북이 있잖아. 응. 한 개 더 산다고 안 돼. 거북이 하나만 살 수 있어.
여기 삑 할까요?
은호야 여기 아빠한테 아 이것도 같이 계산해 주세요.
응. 어.
두 번 계산할까요? 세 번 계산할까? 아, 알았어. 아빠 돈 많은가 봐.
<laughs> 안 돼. 안 돼, 은호야. 큰일 나. 어, 잠깐만. 어이구.
어, 세 번 계산할게. 아빠 돈 많으니까.
응.
<laughs>
어, 됐어, 됐어. 한번 찍었으니까 괜찮지. 어, 자, 여기 이렇게, 어.
됐어요? 응.
이렇게, 어, 어.
가져가도 돼요. 자.
응.
은호야, 사장님 인사드리고 가자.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은호야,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은호야, 내년에 또 와요.
사장님 얼굴 보고 안녕히
<laughs> 은호 기다리고 있을게. 내년에 와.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 어제 말했던 서울에서
아, 정말요?
제가 서프라이즈 선물 갖고 왔어요.
어, 어, 너무, 너무 많아요. 아니, 오시기도 힘들었을 텐데.
아유, 항상 식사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해요.
어, 사장님 너무 예쁘시다.
아니, 다 제 거예요?
네.
어, 이거 좀 어떻게 다 들고
아, 그리고 항상 보면은 꽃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아우 사장님 뭐 형보다 더 이쁘시네.
어, 맞아요. 아, 진짜요?
<laughs> 선으로 갔었는데.
안 그래도 지금 꽃이 더워가지고 다 죽, 죽어가더라고요, 애들이. 어, 감사해요, 진짜. 너무 예쁘다.
보너스 받은 거 여기서 다 탕진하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미 선물에, 선물, 제 선물 사시느라고 다 탕진하셨겠어요.
예, 예.
실내와서 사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갈게요.
내가 원피스 진짜 뭐 된 것 같아.
복다예요?
네.
그럼 드시고 오세요. 어, 어, 드시고 오세요.
네, 저 먹고 와요.
요거 킵해 놓을게요.
<laughs> 네.
<laughs> 천천히 드시고 오세요.
네, 어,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갖고.
다녀오세요.
여기서 여기 나 키 낮아졌어요? 어? 키 낮아졌어. 아, 많이 낮아졌어. 애들 공격한 거 신어야 돼. 인수랑은 애들 아, 이거 벗으니까 갑자기 확 나아졌어.
어, 예쁘게 선물 포장 되나요? 네, 포장 비용 삼천 원 있어요. 괜찮으세요?
아직 좀 계산이 아니라 유리라서 여기 좀 올려놔도 될까요?
어, 네네.
아, 더, 더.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드시고 오셨어요? <laughs> 뭐 드셨어요?
아, 그냥 밥 종류 먹고 싶어갖고 그냥 볶음밥 먹었어.
아, 밥 드셨어요? 포장 비용까지 다 해서 십만 사천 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서명 한번 해주세요.
설명해 주셔서.
만 이천사백 원이요.
아이씨야, 그래도.
근데 화장실이나 뭐 현관이나 마음대로 놔둬도 돼요.
어, 네네네네네네. 원하시는 곳에 어디든지. <laughs> 주의사항 한번 읽어보고 사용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도 돼요?
가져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아시겠죠?
네. 얘가 투명 컵, 얘가 핑크 컵이랑 검정 인형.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구독자예요.
아, 정말요?
네. 일부러 왔어요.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조용했죠?
아니 아니요, 너무 포장할 때 너무 바쁘시더라고요.
그죠? 너무 <laughs> 포장만 한 번 하러 들어가면 정신이 없어요.
아, 근데 지금 뭐지? 저 두루미 우비 입은 거 없어요?
어, 다 나갔죠.
아.
여, 이분 먼저 계산해도 될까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빨리 가 다음에 또 뭐 봐.
어?
어디서 오셨는데요?
뭐? 저희 인천에서 왔어요.
헉, 진짜요?
아, 지금 명절이라
저, 뭐, 저희 부산 집에
네.
부산 가는 길에.
가면서
아, 부산 가는 길이라기보다는 <laughs> 부산을 지나치셔서 <laughs> 오신 거잖아요.
완전 가는 길이지.
아, 내가 오고 싶어가지고 신랑한테 쫄아가지고.
저희 한 여덟 시간 걸렸어요.
<laughs> 진짜요?
아유, 새벽부터 출발해가지고 명절에 막혀서.
저, 저 구독자분도 서울에서.
아, 서울에서 오셨어요?
요게 앞치마고 요게 키링이.
네. 네. 어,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아, 네, 또 드릴 수 있으면 드릴게요.
<laughs> 네.
나 입으셔야 되는데. <laughs> 사장님 입으시면 좋아하시던데.
너무 좋아하죠? <laughs> 결제를 그 이거 그때 예약 주신 거 예약 주신 거 하고 여기 거 다 하고 해가지고 사십칠만 구천 원 하셨어요.
네. 네.
<laughs> 생각하시고 하신 거예요? 이 정도 생각하셨어요?
네. 네.
엽서랑 뭐 이런 건 몇 개 제가 뺐어요. 그냥 드리려고.
아, 괜찮아요.
설명해 주세요.
계산해야죠. 네.
아, 이미 끊겼어요. 설명해 주세요. <laughs> 밥 괜찮았어요?
어, 맛있던데요?
배고프셔가지고 엄청 급하게 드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이거 제일 긴 것 같아요. <laughs>
영수증 인증. 십 킬로그램가 넘진 않겠지?
이십 킬로그램가 넘진 않을 것 같은데.
조금만 담아보고 만약에 안 되면.
얘를 밑에 넣고 요, 요런 것도 종이 가방 필요하시면 제가 따로 챙겨드릴게요.
네.
여기 에코백에 이런 거 몰아 넣을까요?
네. 네, 그래도 돼요. 이걸 여기다가 넣을 수 있으려나?
괜찮으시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선물이에요.
네, 뭐야?
이거 그때 맞죠? 이거 이거 하나씩 <laughs> 제가 일부러 빼놨어요, 이거.
아, 내가 너무, 어, 내가 너무 집착거렸어.
다 혹시나 또 다 주고 없을까봐.
아, 감사해요. 그때 내가 이거 팔아야 된다고 내가.
응, 응. 귀엽죠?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laughs>
화장실 가서.
요거랑 요거는 나중에 가서 한번 풀어보세요.
음.
이게 그냥 이것저것 그냥 조금만.
어, 아, 이거 볼펜. <laughs> 뭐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아니, 아니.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 드릴 게 없어요, 제가.
아, 아, 사장님 그 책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제가 좋아하는 책인데, 응, 이- 이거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떡해. 아, 진짜요? 어, 네.
근데 그냥 제가 잘 좋아하는 책인데 이거는 제가 편지 하나 썼어요.
아, 뭐든요. 저도, 어. 아, 진짜요?
<laughs> 사장님 편지 너무 잘 그리고 어, 저기 뭐지?
아, 어떡해. 감동이다.
차 좋아하신 것 같아서
어, 뭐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요? 책도 너무 잘 읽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안 떨어졌어요.
<laughs> 지금 먹어도 돼요? <laughs> 저 아까 포장하느라고.
아,
<laughs> 이게 손님들 기다리실 때 포장하는 게 되게 막 손이 느리니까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아니, 어, 맞아. 아, 그 손님 다 기다려서 주던데 뭐.
그러니까 너무 착하죠. <laughs> 아무도 뭐라 안 해요.
근데 여기 오면은 그래서 마음이 약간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진짜?
그냥 약간 내가 기분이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나 혼자 옆에 기다리고 계신가 봐.
이런 여기 이런 저기 배경이랑 이 놓으니까 저도 요즘에 조금
음. 네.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귀여운데? 이, 이, 이거 뭔가 저급한 것 같아.
음.
응. 뭐 이거랑 우와, 우와, 나도.
그거 여기저기 다 있어요. 소리가 좋은 거예요?
아, 진짜요? 맞아, 옮겨와요.
어, 들어오실 때 문에도 있었어요.
아, 맞아, 나 지금 저거 보고 얘기했어.
파란색. <laughs>
너 딱 저런 걸 원했잖아.
어.
예쁘다.
반짝거리는 거 봐.
가시가시 너무 예쁜데?
아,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 예쁘죠? 예쁜 날에 잘 오셨네요.
소비, 소비요.
이것도 판매하나요?
어, 네, 그럼요. 오만 삼천 원이고 파랑새도 있고 흰새도 있고. 파랑새 한번 보여드릴까요?
파랑색?
궁금한데?
파랑색 궁금하겠다.
얘 이름이 행운의 새예요.
정말요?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제작하는 거라서 이것도 다른 데 없는 거고.
아, 진짜요? 예쁘다.
이렇게.
파랑색 너무 예쁜데?
<laughs> 너무 예쁘죠?
파란색이 예쁘다.
어, 이, 이런 색깔 아까 이 오명한 거 저거 예쁘다 했잖아.
아, 네.
맞아, 맞아.
한쪽은 이렇게 돼 있고 한쪽이 펄이거든요.
아, 맞네.
너무 예쁘죠?
은경아, 저게 내 거야.
이거 예쁘다.
<laughs> 표정 봐.
말릴 사람은 없다, 이거.
완전 내 거야.
너무
아, 아무리 힘으로 잡아도 말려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곳에는.
은경아, 우리는 아무도 말리지 않아.
부추기는 사람밖에 없다, 이거.
부추기는 사람 제일 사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laughs> 친구들이네요.
이거 봐.
어떻게 내 건가 봐.
보석함. 너무 귀여워.
보석 예쁘다, 근데.
응.
네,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아, 그러실래요? <laughs>
<laughs> 아무도 안 말려줘가지고.
너무 예뻐. 이거 옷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그 이렇게 커튼 건 걸어두면.
맞아.
현우가 아주 위험한 곳에 데려왔어.
그러니까, 선우야. 이런 게 있어?
거제분이신 거예요? <laughs> 잘하셨어요?
나는 이거를 올리기로 했어. 소스.
집에 본가에 두고 가면 되지.
아, 결국 하시네요. 네. 어제 오시면 또 오세요.
연정인가?
어제 그건 좀 돌아간다.
다음에 친구들 또 데리고 오세요. <laughs> 뇌물이에요.
다른, 필요한 다른 친구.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나가고 싶지 않아.
또 오세요. 이제 할까요? 네. 하시면 삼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조, 더.
네.
아,
네.
어, 너무
안녕히 계세요. 네, 또 오세요. 결제할까요? 진짜. 감사합니다.
세다, 세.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